신어보세요.
이겼죠.
오, 우리 지훈이, 어이구, 신발 신을 거예요?
또 이겼죠. 일단 지금은 도망가야 돼, 지금.
예쁜 구두 신어야지?
도망가자.
응? 구두에 찍찍이가 달렸네.
내가 계속 맞추네, 지금.
자, 이제 발 넣어볼까요? 발 어떻게 넣어요?
또 맞았다, 너.
다 많아요.
네, 발 그렇게 넣는 거예요? 지훈이가 발 잡고 넣어보세요. 우리 신발, 신발 신어야지, 신발.
저 위에 저, 저.
미사일, 미사일.
신발, 구두.
미사일 쏴버려, 지민아.
우리 지훈이 구두
지금 벌써?
저기, 미사일 먹었잖아, 저거.
신어요, 구두.
오케이, 가자.
아, 예쁘다.
아.
아, 예쁘다.
와야, 미사일 날라갔고.
어? 어? 그렇지.
이거 봐, 이도 뒤져.
응, 응.
이도 뒤져. 이거 갖다, 이거.
날, 날라다니는 게 쏴버려, 그냥.
그렇지.
그렇지, 다 날라간다니까. 내 거 이거 다 날라가잖아, 지금.
음. 다 잡은 거야, 그러면?
어디서 올라오냐. 아, 틀렸다, 아빠 틀렸다.
어,
응.
이거 없어.
지훈이가 구두 신을 거예요.
에이치피.
그게 뭔데?
에이치피.
구두 신을 거예요, 구두.
뭐야?
복순.
진짜?
피해야 돼.
묶여놓으면서 내가 이러, 이러잖아. 그러면 손을 탁 치워.
이거 봐, 에이치피 없잖아.